아, 이 자동차를 끌고 왔네. 아닌가? 딱 먹고 편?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Oh my god! 아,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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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하지만 다시 한 판 갑니다. 멘탈 흔들리지 않아요. 지금 여기서 멘탈 흔들리잖아요. 그럼 치킨 못 먹어요. 자, 멘탈 <laughs> 흔들리지 않고 천천히 갑니다. 잠깐, 왜 시작을 누르시는 거죠? 삐빅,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삐빅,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아니 형 진짜로 네 시까지 할 판이라니까? 아, 근데 지금 제가 여기서 그냥 방종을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도 찜찜하고 나도 찜찜해. 불금을 그렇게 보낼 순 없지. 치킨 먹고 갑니다. 발소리? 와, 일로 와. 너 나 너 무지 낀다. 잡으러 갑니다. 지금 저기 돌 뒤에 있거든요. 저 친구가 생각을 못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 내가 위쪽으로 돌아서 자기를 잡을 거라는 걸 생각을 할 수가 없죠. 야, 너 봐라. 자, 로비로 나가, 로비로 나가. 엠포 갈게요. 자, 일단은 자기장이 제가 좋아하는 자기장이에요. 똑같은 메타 갈게요. 여기 파밍하고 그 다음에 일로 들어갈게요. 똑같이. 발소리 또 들렸어요. 저 친구도 분명히 제 발소리 들었는데. 야, 뭐야, 두 명 왔어. 두 명 왔어. 헤드라인. 넌 죽었다. 스고링. 어부지리 나이스. 들어가서 먹자. 들어가서 먹자. 일단 요 앞에서 자동차를 구한 다음에 자기장 줄어드는 거 보고 바로 알바끼 가겠습니다. 너무 졸려서 어지러워요, 귤님. 어, 어지러우면은 아픈 사람 예외. 아프면 아프면 자야죠. 그렇게까지 그럼 내가 너무 너무해 보이잖아요. 네, 저는 갈게요. 가라니까 아픈 사람만, 아픈 사람만 허용해드립니다. 근데 어떻게 귤님 방송 보다가 어지러워서 쓰러지면 어떡해요. 안 되잖아. 갑자기 어지럽네. 아, 안 됩니다. 다 확인 가능합니다. 에이, 바퀴를 누가 바퀴를 터트려 놓으래. 누구야? 누가 내 다시아 바퀴 터트려 놨어. 배율이 있었으면 쏘는데 배율이 없어서 그냥 갈게요. 저 친구 어디로 뛰는지 모르겠는데 나랑 같은 방향으로 뛰네요. 저를 못 본 것 같죠? 아마 오토바이 소리를 듣고 뛰는 것 같은데. 아니, 끔살 당하셨는데? 자, 살해당한 거 다시 살해하기. 일단 큐비에 쓸게요. 배율 끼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그만해. 그만 그만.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자기장.
일단 파이널, 어, 일단은 보니까 어디 엔딩인지는 모르겠어요. 확실치 않아. 빨리 건너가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봅시다. 한번 보고 갈게요. 아니다, 빨리 들어가자. 그냥 자기장 어차피 이쪽으로 안 잡힐 것 같거든요. 빨리 그냥 수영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가기는 힘들 것 같아요. 죽을 뻔했네. 여기서 대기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다. 자기장 보고 갈게요. 하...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어요. 파이난 쪽으로 가서 그냥 여기서 건넙시다. 그냥 앞으로 쭉 뛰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오른쪽에 저 친구는 계속 쏘고 약간 물귀신처럼 쏘네요. 계속. 자, 이백삼십에 총소리. 이때부터는 그냥 피지컬 싸움이에요. 나타나면 그냥 죽이는 거야. 자, 일단은 위치 나쁘지 않아요. 앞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 이백사십 쪽에서 소리가 났고 그 다음에 위치 몰라요. 이 앞에 숨어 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제가 오른쪽에선 각을 안 줬기 때문에 저기 한 명. 이렇게 되면 양각, 오케이. 각은 안 주네요. 한 명, 그 다음에 두 명. 일단 자기장 인입니다. 저기 안 걸치죠? 아, 살짝 걸치네요. 위로 뛰어가면, 와, 이거 왼쪽에서 소리 나고 오른쪽에서 뛰어갔고 저 친구가 아마 닦으러 간 것 같은데. 왼쪽으로 돌면서 이 친구 닦고 그 다음에 여기 아무도 없다고? 한 명, 두 명이에요. 왼쪽, 오른쪽. 이 앞쪽으로 뛰어가야 되는데 봅시다. 나이스! 와. 와.